그럼 이번에는 에스이십사랑 아이폰 십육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핑 테스트 시작하겠습니다. 사실 에스이십사는 엑시노스 이천사백을 탑재했잖아요. 그래서 모뎀이 엑시노스 모뎀이란 말이죠. 그래서인지 기본적으로 핑이 조금 높게 잡히는 면이 지금 보입니다. 근데 아이폰 십육도 핑이 살짝 튀긴 튀네요. 오히려 에스이십사가 핑은 안 튀어요. 핑은 안 튀는데 아이폰 십육도 핑이 튀긴 튑니다. 그렇지만 이게 튀는 게 아이폰 십칠처럼 막 사백, 오백, 구백 이렇게 튀는 게 아니라 그래봤자 최대 튄 게 백오십이 밀리세컨드이긴 합니다. 그리고 타임아웃이 나서 패킷 전송 자체가 실패되는 그런 것도 없어요. 지금 성공률 둘 다 백 퍼센트인 거를 보실 수가 있죠. 이번에도 보여드리면은 차트를 봤을 때 핑이 튀는 것 자체는 이제 아이폰 쪽에 조금 더 심해요. 아이폰 십육에서 이렇게 핑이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정도 크게 튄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 에스이십사는 핑이 튀진 않았고요. 그렇지만 기본적으로 지연 값 자체가 에스이십사의 최소값이 백사십이 밀리세컨드이기 때문에 아이폰 십육의 최대 지연율이 백오십팔 밀리세컨드란 말이죠. 그래서 요거만 봤을 때 지연 자체는 엑시노스 모뎀이라 그런지 모르겠지만 조금 더 에스이십사 쪽이 지연이 많이 나긴 합니다. 그렇지만 둘 다 이게 핑이 튄다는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큰 문제는 없어요. 확실하게 엘티이 상태에서는 아이폰 십칠만 유독 이상하게 핑이 튀고 있다라는 거고요.